온다 온다 온다. 아이고, 실검교회 올라 교주님.
시청자 신들이시여, 검색창을 열어라. 여러분들이 실검을 움직일 것이다. 실시간에 오를지어다.
올지어다. 아이고, 아이 저 저 저기 올라 교주님. 그래서 저번 주에 그 그, 그 김 김민교 실검 일 위 했어요?
자, 보거라. 김민교 실시간 일 위. 오! 무려 두 시간 동안이나 올라 있었다.
근데 그 저번에 뭐야 그 김용명이 그 실시간 일 위 공약 어떻게 됐어요?
자, 김용명이 실시간 일 위를 하면 산다라박을 만나서 투애니원 노래를 부른다고 약속을 했지.
네.
이번 주에 공약을 지켰다. 가져와 보거라. 정확히 삼십 센티미터 앞에서 노래를 부른다고 약속을 했지.
내가 봐도 네가 봐도 누가 봐도 끝내주잖아. 온라인. 내가 봐도 네가 봐도 너의 곁엔 내가 있잖아. 온라인.
보았느냐? 어. 우린 공약은 다 지킨다.
아이고.